여러분, 딸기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봄철 대표 과일, 새콤달콤한 맛, 디저트의 주인공 정도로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딸기는 단순히 맛있는 과일이 아닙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우리 몸을 건강하게 지켜주는 놀라운 힘을 가진 슈퍼푸드입니다. 오늘은 딸기의 5가지 효능과 함께 먹으면 효과를 극대화하는 최고의 음식 3가지, 반대로 상극이라 건강을 해칠 수 있는 음식 3가지, 그리고 딸기를 가장 똑똑하게 섭취하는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까지 보시면 오늘부터 딸기를 보는 눈이 달라지실 겁니다. 첫 번째 효능은 손발톱과 머리카락 건강 개선입니다. 딸기에는 비오틴, 즉 비타민 B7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손발톱이 쉽게 갈라지거나 머리카락이 잘 끊어지는 분들에게 꼭 필요한 영양소입니다. 또한 딸기 속 비타민C와 망간은 콜라겐 합성을 촉진해 손발톱을 더 단단하게 만들고 머리카락 뿌리를 튼튼하게 지켜줍니다. 그 결과 꾸준히 섭취하면 손톱이 덜 부러지고 머리카락이 더 건강하게 자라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영양학 보고서에서도 비오틴이 부족하면 손발톱이 쉽게 갈라지고 탈모가 악화될 수 있다는 결과가 제시되었습니다. 즉, 딸기는 피부 미용뿐 아니라 손발톱과 머리카락까지 관리해주는 천연 뷰티 과일입니다. 두 번째 효능은 혈관 청소와 심혈관 건강입니다. 딸기에는 안토시아닌과 케르세틴 같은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혈관 벽에 쌓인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여 혈류를 원활하게 하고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버드 공중보건대학 연구에서는 딸기를 자주 먹는 사람들이 심근경색 위험이 약 30% 낮아졌다는 결과도 발표했습니다. 즉, 딸기는 달콤하지만 혈관을 깨끗이 청소해주는 건강 지킴이 과일입니다. 평소 혈압이 높거나 심혈관 질환이 걱정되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할 만한 과일이 바로 딸기입니다. 세 번째 효능은 체중 관리와 다이어트입니다. 딸기는 100g당 35kcal 칼로리가 매우 낮습니다. 게다가 수분이 90% 가까이 차지해 포만감을 주면서도 부담이 적습니다. 또한 풍부한 식이섬유가 장 운동을 촉진하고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아줍니다. 그 덕분에 과식과 불필요한 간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단 음식이 당길 때 딸기를 대신 먹으면 달콤한 맛은 느끼면서도 칼로리 부담은 훨씬 적어 다이어트에 성공하기 쉽습니다. 실제로 다이어트를 하는 많은 사람들이 저녁 간식으로 딸기를 선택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네 번째 효능은 뇌 건강과 기억력 개선입니다. 딸기 속 안토시아닌과 엘라직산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뇌세포 손상을 막고 염증을 줄여줍니다. 미국 터프츠대 연구에서는 딸기를 꾸준히 섭취한 노년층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인지 기능 저하 속도가 늦게 나타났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즉, 딸기는 치매 예방과 기억력 유지에도 도움을 주는 과일입니다. 시험을 앞둔 학생이나 집중력이 필요한 직장인에게도 좋은 두뇌 간식이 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효능은 피부 건강과 노화 방지입니다. 딸기에는 비타민C가 오렌지보다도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피부 속 콜라겐 생성을 촉진해 주름을 줄이고 피부 탄력을 지켜줍니다. 또한 딸기 속 엘라직산은 멜라닌 생성을 억제해 기미와 잡티를 줄여줍니다. 그 결과 피부가 맑고 환하게 유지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딸기를 꾸준히 섭취하면 먹는 것만으로도 고가의 화장품 못지않은 피부 관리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딸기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요거트입니다. 요거트의 유산균은 장 건강을 지켜주고 딸기의 식이섬유와 만나 장내 환경을 더 건강하게 만듭니다. 아침 식사로 딸기를 잘게 썰어 요거트에 넣어 드시면 장 건강과 피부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단맛이 필요하다면 설탕 대신 꿀을 살짝 더하거나 바닐라 향을 곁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출근 전 시간이 없을 때 요거트와 딸기만 있으면 든든한 한 끼가 완성됩니다. 두 번째는 견과류입니다. 아몬드와 호두에는 오메가3 지방산과 비타민 E가 풍부해 혈관과 뇌 건강에 좋습니다. 딸기의 비타민C와 만나면 항산화 효과가 배가 되고 간식으로도 훌륭합니다. 특히 공부하는 학생들이나 사무실에서 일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조합입니다. 딸기 8알과 아몬드 10개만 챙기면 오후 피로 회복 간식으로 충분합니다. 세 번째는 다크초콜릿입니다. 카카오 속 플라보노이드와 딸기의 안토시아닌은 궁합이 잘 맞아 혈관 건강과 기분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단, 설탕이 적고 카카오 함량이 70% 이상인 다크초콜릿을 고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말에는 딸기를 다크초콜릿에 살짝 찍어 디저트로 드셔보세요. 건강과 맛을 모두 잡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딸기와 함께 먹으면 피해야 할 음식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설탕입니다. 딸기를 설탕에 절여 먹는 경우가 많은데 이는 비타민C가 쉽게 파괴되고 칼로리만 높아집니다. 딸기 본연의 달콤함을 즐기는 것이 건강에 더 좋습니다. 두 번째는 오이입니다. 오이에는 아스코르비나아제라는 효소가 들어있어 딸기 속 비타민C를 파괴할 수 있습니다. 만약 꼭 같이 드신다면 레몬즙이나 요거트 같은 산성 재료를 곁들이면 효소 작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오이와 딸기를 따로 섭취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고구마입니다. 고구마는 장에서 발효되면서 가스를 많이 발생시키는데 딸기의 식이섬유와 만나면 복부 팽만을 심하게 유발할 수 있습니다. 위장이 약한 분이라면 고구마와 딸기는 시간을 두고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제 딸기를 가장 똑똑하게 섭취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딸기는 되도록 구입 후 바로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수분이 많아 상하기 쉬우므로 보관할 때는 씻지 않은 상태로 종이 타월에 싸서 냉장 보관하세요. 먹기 직전에 꼭지를 떼지 않은 채 흐르는 물로 씻는 것이 비타민 손실을 막는 방법입니다. 대량으로 구입했다면 식초 희석수에 2에서 3분 정도 담갔다가 깨끗이 헹구고 완전히 말린 후 보관하면 곰팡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냉동 보관 시에는 꼭지를 제거하고 평평하게 얼려 소분하면 스무디나 오트밀 토핑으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딸기의 하루 권장 섭취량은 성인 기준 7에서 10알, 약 한 컵 반 정도가 적당합니다. 비타민C가 풍부하니 공복보다는 식사 후에 드시는 것이 위에 부담을 덜어줍니다. 고르는 방법도 중요한데요. 꼭지가 선명한 초록색이고 과육색이 꼭지까지 균일하며 윤기가 도는 것이 좋은 딸기입니다. 바닥에 물기나 눌린 자국이 없는지 확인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딸기는 제철에는 생으로, 여름에는 냉동의 시원한 스무디로, 겨울에는 딸기잼이나 딸기청으로 즐기면 사계절 내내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정리해볼까요? 딸기는 손발톱과 머리카락 건강, 혈관 청소, 다이어트, 뇌 건강, 피부 개선까지 5가지 효능을 가진 슈퍼푸드입니다. 또 요거트, 견과류, 다크초콜릿과 함께 먹으면 효과가 더 커지고 설탕, 오이, 고구마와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관할 때는 씻지 않고 냉장 보관하다가 먹기 직전에 세척하고 하루 7에서 10알씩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가장 똑똑한 방법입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오늘 장을 보실 때 작은 체크리스트 하나만 기억해 보세요. 색은 꼭지까지 균일한가, 윤기가 도는가, 바닥에 물기나 눌림 자국은 없는가. 이 세 가지만 확인해도 실패 없는 딸기를 고르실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딸기 한 줌으로 아름다움과 건강을 동시에 챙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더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